안녕하세요. 경기남부 공장, 창고, 토지 전문으로 중개하는 황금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화성시 양감면 대양리에 위치한 신축공장 매매 물건입니다. 토지 283평, 건축물 50평 두동 구조로 된 신축 제조장으로 계약과 동시에 입주 가능합니다. 양감면 대양리 공장은 2차선 도로변에서 100m 이내에 있고 진입로도 6m 이상 확보되어 대형차 진출입 가능합니다. 건물 높이 8m, 용수는 지하수입니다. 전기는 10kW, 공장 내부 바닥은 에폭시 마감, 야적장은 아스콘으로 포장 완료했습니다. 매매가는 9억 1천만 원입니다. 최근 양감 공장 매매시대 대비 평균적인 금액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양감 공장 매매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영상으로 소개하지 못한 매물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니즈에 100% 부합하는 중개로 보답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